우리가 교회 찬송을 해요. 교회를 모르니까 악보를 갖고. 그러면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좀 이상하죠. 유행가만 유행가만 하다가. 그럼 어쩔 때는 교, 아, 여기서 부흥회가 열렸네요. 그런, 사, 그런 말도 있어요. 그러면 나 부흥회 할까? 그러다고 그런데 진짜 이 연주는요, 이분들이 연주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거 하나님의 은혜예요. 예, 하나님 앞에 진짜 이 감사한다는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.
아멘.
그리고 이분들의 소개는 이 연주를 하기 전에 이분들 소개는 자기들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자기들 보고 소개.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대강 듣기는 이렇게 들었다고요. 군대 작전본부에서 소령으로 어, 어, 작전금 소령으로 계시다가 있다가 지금 저 도덕면 장수 부락 큰 부락 옆에 그 바다를 보는 그 환자 전원주택에서 이 그 사회적으로 보면 아주 그 뭐 누구한테 뭐 이렇게 아주 호화스럽게 사는 분이에요. 어 근데 이제 하나님만 잘 모른다 그뿐이죠. 하나님만 알아보면 이제 다 갖추고 살았죠. 그리고 그 사회된 분이 에, 씨름선수 경숙인가 그분인데 에, 백육십 킬로그램인가 나온답니다. 유명한 사람인데 지금 신학을 지금 자기가 꼭 신학을 하고 싶다 그래갖고 성의 신학, 신학을 다닌답니다. 그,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, 그 이름 잘 모르고 이 두 분은 이제 이름은 모르니까 이 이름 소개하고 소감 좀 들어보세요.
아이고 뭐 제가 할 말이 없다. 처음 뵙겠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박용희라고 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에, 사관학교를 갔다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사관학교를 갔다가 어, 십육 년을 군대 생활을 했는데 그 중에 십사 년을 어, 공수부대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새 이렇게 우리말로 쎄 빠지게 하고 그 조금 쉬려고 나왔는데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쉬지도 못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국투자신탁이라고 은행에서 가서 근무를 또 한 십육 년 하고 이제 또 돈 벌 일도 없고 그래서 서울에서 그냥 온다고 온 것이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왔고 원래 저희 고흥읍이 이제 고향이었고요. 이제 금방 이제 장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위가 뭐 좋은데 이제 저희 집에 이제 경사가 난 게 저희 사위가 어, 천하장사를 했던 김경수가 제 사위입니다. 이제 예, 백육십 킬로미터 나갔는데 이 친구는 국민학교 오 학년 때부터 맨날 선수로만 다녀가지고 그 엄마 아버지하고 같이 살지도 못하고 맨날 성경하고만 살았고 성경은 그냥 빠삭해요. 빠삭한데 어떻게 맨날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그 방향으로 가고 싶었는데 어, 그거 역시 목공이 포도청이라 어, 저희 딸하고 결혼해서 미국 가서 좀 있다가 이제 왔는데 거기 가서 많은 걸 배우고 와가지고 안동에서 대학교 이제 교수를 하다가 이번 달에 지난주에 그 장신대학원 거기에 그 입학하라고 이제 합격이 됐어요.
박수, 박수, 박수.
그래서 예, 선교사로 여기서 목회하는 것보다 선교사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좀 밀어주려고 그럽니다.
아멘.
어, 그래서 아주 참 착하고 그래서 저희 집에 그런 사람이 하나 생겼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온 것도 참 진짜 우연이 아니고 필연인 것 같습니다.
아멘.
이상입니다.
아멘.
<laughs>
박수.
예, 저는 뭐 저 인사 소개 안 해도 잘 알고 있으라 믿습니다. 저는 양사리에서 태어나서 사포동에 살다가 올라왔습니다.
어, 오늘 저, 저 합주할 곡은요, 하늘 가는 밝은 길을 합주하고, 그다음 아니 맞아, 처음에 하늘 가는 밝은 길.
아닌데.
예, 김입니다.
또 두 번째는 실로암이고, 나중에는 독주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. 이 친구가 이제 음악에 내가 뭐 자네 군대에서 뭐 작전했다는 그 잘못한 것이 어디 음악 대학교 교수로 하다 온 사람이 음악에 대해서 너무나도 이게 온 게 그 가사를 보고 음만 들어버리면 어디서 시작하면 악보를 안 보고 전부를 해버려요. 나 그러니까 아주 천재적인 그런 머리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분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몇 번 들어보고 아예 악보 안 보고 한번 해보세요. 악보, 오늘 악보를 안 보고 합니다. 근데 하늘 가는 밝은 길은 왜 이거 했냐? 이 땅에 사람 우리가 언젠가는 에, 죽음이 닥쳐옵니다. 가는데 항시 하늘의 소망을 갖고 하늘 가는 밝은 길이 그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야 되겠다. 실로암은 이따가 저 그 내용이 복음성가인데 상당히 그 빠르더라고요. 바, 그때는 박수도 쳐, 쳐, 쳐주시고 그렇게 하세요. 예. 여기 이제 한번 다른가 뭐든가 이제 그것은 해봐야 알고 한번 틀어주세요.
우리 하나님 다 하나님 박수 한번 하십시다.
복음성.
박수.
약간 음이 좀 이상한 데가 좀 있었습니다.
좋습니다.
아, 근데 나가 잘해보면 이 사람들이 약하죠.
은혜가 됩니다.
예, 저희도 또 보라고요.
어,
이게 사실은 이게 그 조금 이게 잘 못한데 여기까지 나와서 하니까 참 민망하고 좀 부끄럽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냥 이쁘게 좀 봐주십시오. 전 잘 어떻게 하다 보면 찬송가를 잘 안 해봐갖고 틀릴 수도 있고 그런데 그냥 제 생각난 대로 박자 개념 없이 할랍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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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게 하십시오.
숨 한번 쉬게.
아멘. 아멘.
아이고.
아멘.